안녕하세요, 또무관입니다. 저는 오늘 춘천의 새로운 야경 스팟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요. 지금 보이시는 곳이 그 소양 이 교 건너편의 포토존이에요. 소양 이 교에는 미디어 파사드라는 거를 올해 저희가 만들었거든요. 경관 조명이나 뭐 이렇게 레이저쇼 같은 걸로 밤에 이제 볼거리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, 십일월까지 매주 금요일, 토요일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에 멀티미디어 쇼를 진행한다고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. 근데 지금 다시 한번 알아보니까 이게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래요. 야간에 좀 멋있는 그런 경관을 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영상들을 쏴주고 이렇게 볼거리들을 제공하는 그런 쇼라고 합니다. 어느 장소에서 가장 멋있게 즐길 수 있는지 그 장소를 찾으려고 하는데요. 아, 좀 사실은 야경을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서 얘기를 하는 게 좋은데, 이전에 지금 야경 찍은 영상이 좀 안녕하세요, 또무관입니다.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양해 좀 부탁을 드리고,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지역에서 한번 보시는 이 경관은 보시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소양 이 교 미디어 파사드를 정면에서 바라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장소의 장점은 여기가 산책로거든요. 산책을 하면서 좀 여유롭게 건너가시다가 여기 이제 소양 이 교 미디어 파사드를 보면서 마실 나가면서 이제 좀 즐길 수 있다. 그리고 가족들이랑 함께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지금 다음 가보실 곳은 여기 소양강 처녀상이 있는 곳인데요. 쪽에서 보이는 미디어 파사드의 반대쪽을 보실 수가 있고, 또 왼쪽을 돌아보시면은 소양강 스카이워크에서 진행하는 레이저쇼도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지역에서 보는 게 더 좋은지, 아니면 저기 소양강 처녀상에서 관람을 하는 것이 더 어떤 장점이 더 있는지 한번 저희가 장소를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두 번째 장소 소양강 처녀상 앞에 왔는데요. 첫 번째 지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실 나오면서 관람할 수 있는 느낌이었는데 다른 특징들이 있어요. 처녀상 쪽으로 오시면은 오른쪽에 소양2교 미디어 파사드를 관람을 하실 수가 있고, 또 왼쪽에 소양강 스카이워크에서 진행하는 레이저쇼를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좀 두 지역이 약간 장점이 다른 것 같아요. 여기 약간 연인들끼리 데이트 하다가 미디어 파사드에 있는 영상 보시고 또 이쪽에서 소양강 스카이워크 쪽에서 진행하는 레이저쇼를 관람하시면 아까 첫 번째 지역과는 다른 그런 맛이 있지 않을까. 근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아무래도 운전을 또 하니까 주차까지 고려를 해봤을 때 첫 번째 지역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는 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취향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장소가 더 관람하기가 좋으신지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소개해드린 이 두 장소 말고도 혹시나 또 숨겨진 장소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여러분들도 많이 찾아보시고 좋은 야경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